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원포인트 레슨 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방송은 제가 지금 주구장창 외치고 있는 예, 월 오백만 원의 소득을 버는 왕초보 네트워크 일만 명 양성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빙빙 돌지 말고 우리도 방문 판매원들처럼 열심히 하루하루를 직업으로 일해보자 라는 게 본 프로젝트의 목적이고요. 이를 위해서 아침에 출근해 센터를 출근하고 또는 카톡으로 출근하고, 그 다음에 이 조회를 보면서 하루의 동기부여를 받고, 그 다음에 이 에너지를 가지고요, 어, 신규 사람들한테, 신규 저희 recruiter들한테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저희 파트너들한테 하루에 세네 통 정도의 전화를 해서 이 조직들을 갖다가 잘 구축해 나가고, 또는 일 차 미팅, 이 차 미팅을 만들고, 하루에 퇴근할 때는 퇴근 일지를 반드시 써서 내가 오늘 어떤 일을 했는지를 갖다가 전체적으로 마무리 짓는 이러한 프로세스를 갖자라는 게 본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본 방송은 조회를 대신하는 방송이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굉장히 멋진 얘기를 제가 하나 들어서 이걸 좀 전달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뭐라고 하죠? 보통 복제 사업이라고 합니다. 맞죠? 이 얘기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네트워크 사업 시작하면 뭐라고 그래요? 시스템에 꼭 합류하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맞죠? 시스템에 합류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를 네트워크마케팅 처음 할 때는 저는 이게 무슨 말인가 했어요. 시스템이 뭐야? 미팅인가? 막 이랬거든요. 미팅도 사실 맞아요. 그 다음에 뭐 회사에서 사업 설명회 하고 무슨 설명회 하고 막 이런 것도 있고, 일 박 이 일 세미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시스템이 맞더라고요. 근데 시스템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저도 잘 못 내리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제가 되게 멋진 리더분을 한번 만나 뵀거든요. 근데 그분하고 얘기 나누던 도중에 이 시스템의 정의가 정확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보시면 영어가 시스템이잖아요. S Y S T E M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한 분이 이렇게 정의를 하셨대요. Save yourself, time, energy, money. 이렇게 정의를 하셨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다들 아시죠? 당신 자신의 시간, 뭔가를 세이브하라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시간, 에너지, 머니를 세이브하는 방법이 바로 시스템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진짜 이거 명언인 것 같아요. 시스템을 어떻게 이렇게 정의를 잘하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이유는 뭐죠? 우리가 권리소득을 얻는 최적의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즉, 내가 다른 사람의 시간과 노동력을 소유해서 내가 가진 경제적 자유와 그 다음에 시간적 자유를 갖다가 꾀하는 것, 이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큰 묘미 중에 하나인데요. 이를 위해서는 제가 아니더라도 저를 대신해서 많은 분들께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을 갖다가 진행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동적으로 뭔가 돌아가는 시스템이 있어야 되겠죠? 그를 위해서 이분들을 갖다가 사업자로 만들고, 사업자가 또 사업자를 만들 수 있도록, 또는 소비자를 만들 수 있도록 이분들을 동기부여하고, 그 다음에 이분들에게 사업 방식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이분들에게 어떻게 사업을 천천히 또는 빠르게 구축해 나가야지 돈을 번다라는 것들을 알려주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죠? 저는 경제적 자유 물론이고요, 시간적 자유도 점점 점점 얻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그냥 맨날 어, 노동 수익하고 있는 거고, 방판 수익, 그 제가 말씀드렸던 매일매일 그냥 열심히 노동해서 그만큼의 노동 수익까지밖에는 못 가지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시스템에 참여해서 그 시스템을 갖다가 내 것으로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즉 뭐냐면요, 여러분들 회사에도 다들 시스템이 있으실 거예요. 시스템이라는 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업에 조인하고 조인한 후에 사업을 잘할 수 있도록 뭔가 도와주고 이를 동기부여시켜주고 이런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있으실 거예요. 미팅, 뭐 일 박 이 일 세미나라든지 one day 세미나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으실 텐데, 여기에 참여하라고 자꾸 하는 이유는 내가 시스템을 만들기는 되게 어렵지 않습니까? 특히 초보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그 시스템에 들어가서 그 시스템에 조인하고 내 파트너들을 갖다가 이 시스템에 조인을 같이 시켜서 이 시스템 자체가 움직이는, 잘잘잘잘 움직이는 그 시스템 속에 들어와 있으면은 어떻게 된다? 바로 내가 원하는 권리소득, 그 save yourself, time, energy, 그 다음 머니, 이 세 가지를 갖다가 세이브하는 그런 삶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중요한 시스템 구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성공하시는 분들 딱 보잖아요. 그러면 언제든지 미팅에 참여하고 있고 모여라 이러면 확 모이시고 이런 것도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특히 본인 혼자 모이시는 게 아니라 파트너분들과 함께 쫙 모여서 어떻게든 조직을 갖다가 만들어 나가려는 분들이 이 사업을 굉장히 잘하십니다. 그건 왜 그렇죠? 시스템에 들어와 있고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세이브 유어셀프, 당신의 무언가를 세이브한다. 시간과 에너지와 그 다음에 돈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바로 네트워크의 복제 사업의 가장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다른 거 하지 마시고요. 어, 내 방법을 뭔가 만들겠다라는 생각은 여러분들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뛰어나신 분 아니군요. 내가 이 시스템을 만든다는 것은 내가 하나의 회사를 만든다는 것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룹 내에 또는 회사 내에 잘 되어 있는 시스템에 내가 조인하고요. 그 다음 내 파트너들을 거기에 조인시켜서 자연스럽게 커질 수 있는 사업자가 되고 시간과 에너지와 돈을 갖다가 세이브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에 조인하는 것에 집중하시는 게 여러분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시는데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이라는 거 꼭 인지하시고 오늘 사업, 오늘 저희 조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최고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